하. 하, 끝났다.
한섭의 골머리 나오면 유저들 다 죽겠네.
응, 들어가, 들어가. 아, 들어가고 싶죠? 니마! 들어가고 싶죠? 어딜 들어가요? 같이 나. <laughs> 너무 불쌍해. 저거 어떡하냐 저거. <laughs> 들어가지도 못하고. <laughs> 날아가요! 어디까지? 오케이. 잠깐만. 근데 나 이거 지금 되게 템 상태가 그렇지 않아요 지금? 이씨, 템 상태가 너무 그런데 지금 이거? 아저씨들, 아저씨들? 야, 비켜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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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어? 다 떴어, 다 떴어, 다 떴어! 어? 이렇게! <laughs> 이거를 골머리가 해냅니다, 이거를. <laughs> 어라? 응애를 왜 보냈을까? <laughs> 이건 이겼다. 이건 이겼다. 응애 응애응애.
어이가 없네, 개새끼가.
여러분들 골머리 언젠가는 나와요. 나도 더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도 아무 말 안 하고 있는 거예요. 난 이미 날짜까지 다 알고 있어 인간들아. 나도 말하고 싶어서 근질근질해. 하지만 어떡해. 어라? 암흑골머리 언제 나오는지 아시나요? 알고 있는데 안 알려줄 거예요. 어쩔 수 없다고 엠버건데. <laughs> 나 알고는 있는데 어떻게 알려주냐고. 아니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할 게 아니라 이거는 넥슨이 알려주지 말라고 한 거야. <laughs> 그래서 나는 할 말이 없어요. 어라? 골머리 내일 나오나요? 골머리는 10월. 이놈의 입 진짜. 씨. 그만해 그만. 아니야 하지마. 아 여러분 테스업은 이미 한글화까지 진행돼가지고 이미 다 있어요 테스업. 그러니까 테스업이지. 이제 10월이니까 10월에 나온다고 말할 수도 있죠. 아 맞아, 네 10월에 나와요. 10월이라고만 했지 언제 나올지는 몰라 나는. 아 나는 모른다. 어라? 맞아라. 한 번 더. 물까지. 한 번 더. 떴다. 오케이 됐어. 이대로.
아, 야, 왜? 야, 왜? 아, 풍선이 왜 안 터져? 머리 더럽게 덥지 이게 풍선이 안 터지네. 아, 이거 억울하잖아 이거는. <laughs> 어라? 빨리 앞으로 가. 하나, 물포까지. 둘. 상선이네? 괜찮아? 아니, 안 괜찮은 거지. 일단 물폭 걸렸어 나. 상선이네? 끝나라. 천 끝나라. 천 끝나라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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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맞았어, 2명. 휴! 야, 오늘 골머리 좋네. 누구한테 브리핑 하신 건지? 하도 여러분들이 내가 에헤헤 이러는 거 별로 듣기 안 좋다고 해가지고 한번 이런 식으로 해본 거야. 나도 진지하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. 방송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지. 그죠?
진지하게 혼잣말을 한다니 너무 무섭습니다.
얘들아, 방송하면서 나는 혼잣말 안 하냐? 채팅 보면서 어? 모니터 앞에 보면서 컴퓨터 안 하냐? 야, 일반인들이 보면은 아유 글쎄 우리 애가 컴퓨터랑 혼자서 대화를 하더라고 이런다니깐? 모니터 안에도 사람이 있다고! 어라?
응, 해지 있어. 내가 언제까지 해지 안 챙길 거라 생각해. 응, 쉴드야.
거리 멀죠? 이미 끝났죠 이거는? 어우 야. 야, 근데 확실히 너가 러너 해야지 풀린다 야. <laughs>
이렇게 또 다른 두 명이 게임을 접게 됐습니다.
아, 내가 이거 안 할라 했더니만, 어? 안 되겠어.
이제 다시 파라오로 고?
아, 파라오 별로인 것 같아요.
아, 하긴.
시작부터 안 잡히는 게 낫지.
이렇게 또 다른 두 명이 게임을 접게 되었습니다. 나 순간 나 세상을 접게 되었습니다라고 말할 뻔했네. <laughs> 위험해, 큰일 나 라고 할 뻔.
물로 가는 줄.
어라? 궁금하긴 하다. 내가 골머리 몇 번 타는지. <laughs> 똑같이 복수당했네. 어라? 아, 씨. 저 진짜 못이야. 아, 애 같은가? <laughs> 와, 조졌다! <laughs> 야, 저기도 미사일이 복사가 되는데, 저기도. 씨. 어라?
제발 걸려라. 나이스! 칼몰 성공! 이거지, 이 맛이지. 아. <laughs> 방금 좀 멋졌다. 아, 정확하게 우리 팀만 딱 보냈어. 나 좀 멋졌어? <laughs> 방금 이래가지고 멋 좀 떨어졌을 것 같아. 어라?
형, 저희 팀 차량법.
<laughs> 야, 그래 상대한테도 주면 안 돼. 상대도 안 돼. 너 있어. 아, 저 판다 눈치 없이 저기에 껴있어가지고. 아, 근데 야, 우리 한 명 강종인데?
괜찮아요, 형. 판다가 나간 것 같아요.
아, 우리 아니야, 판다가 나간 게 아니라 우리 광산수리가 한 명 나갔어.
아, 눈치 없네.
아, 눈치 없네. 야, 나 왼쪽
야, 엠블렘, 엠블렘!
바나나? 아, 미친!
아우.
아, 생겼다. 그래, 너 생겼어. 아, 에이!
1파 주고.
1파. 나도 1파. 다 막았네. 쟤 황실인가봐.
지금 물 주고. 아이고. 형, 제가 기름 다 없앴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한 번 더 했어.
형, 근데 저 안 보여요, 안 보여요.
오케이, 오케이. 가, 가, 가. 야, 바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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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, nice, nice.
야, 1등 비켜.
또 밟았다, 또 밟았다. 오케이, nice, nice, nice. <laughs> 좋아요.
오케이, 뛰었어, 뛰었어, 뛰었어. 가요, 가요, 가요.
오케이, 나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야,
오, 치웠어, 치웠어. 야, 몰라.
오!
구름 까면은 누군가 쉴드 주겠지. 오케이, 좋아요.
오케이, 하나 떴어. 나 부스스가 앞으로 간다. 부스스가 앞으로. 야, 저 광산소리 저거, 야, 경쟁 상대. 야, 경쟁에서. 야, 제가 앞으로 가서는 안 돼.
야, 오케이, 오케이. 인코스, 인코스.
주행으로, 주행으로.
비켜, 비켜. 오케이, 경쟁업체 차단. 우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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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,
안 깔렸다. 난 안 밟았다. 난 안 밟았다. 아, 내가 밟았어. <laughs>
우후,
계속 가, 그대로 가, 그대로 가, 계속 가. 들어가, 들어가.
우후.
우후, 들어가세요. 어딜 가세요. 이리 오세요. 빵, 빵. 아이, 까비. <laughs> 어? 방송 시간이 복사된다고? 그러게, 나 방송 2시간만 하고 끌려고 했는데.
형, 괜찮아요. 저도 이거 녹화하고서 바로 방송이에요.
이거 짤방 뜻이 명줄이 짧아지는 방송이란 뜻인가요?
<laughs> 아니야, 그런 거 아니에요.
<laughs> 명절이 짧아지는 뭐 그럴 수 있죠. 근데 뭐 곧 있으면은 뭐 여러분들 명절도
<laughs>